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 바로 하나님.
하나님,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 일 수요일, 피부병이 나았어요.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. 이것은 위험한 피부병에 걸렸다가 나은 사람에 관한 가르침이다. 이 가르침은 그런 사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. 그 나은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려가거라. 제사장은 진 밖으로 나가서 피부병에 걸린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아라. 제사장은 피부병이 나았는가를 살펴보아라. 만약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데 쓸 살아있는 깨끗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진홍색 실 한 뭉치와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여라. 제사장은 새 한 마리를 생수가 담겨있는 오직그릇 위에서 잡게 하여라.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아직 살아있는 남은 새와 백향목과 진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것들을 방금 잡은 새의 피에 담가라. 제사장은 그 피를 피부병에 걸렸던 사람에게 일곱 번 뿌려라. 그리고 그 사람을 깨끗하다고 선언하여라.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들판으로 나가서 살아있는 새를 날려보내라. 그런 다음 병에 걸렸던 사람은 옷을 빨아라. 그는 머리털도 다 밀고 물에 몸을 씻어야 한다. 그러면 그는 깨끗해져서 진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. 그러나 진으로 들어간 뒤에도 그는 칠 일 동안 자기 장막 밖에 머물러야 한다.
피부병을 앓다가 다 나아서 깨끗하게 되면 제사장을 만나서 정말로 깨끗해졌는지 확인받아야만 해요. 피부병이 완전히 나은 걸 확인한 후에 제사장이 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 있어요. 그 사람 피부가 다시 깨끗해졌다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. 제사장은 새의 피를 일곱 번 뿌리면서 깨끗하다 라고 외쳤어요. 그 사람이 건강을 회복해서 이제 다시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알린 거예요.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에서 깨끗하게 되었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야 해요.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죄에 속해 있던 우리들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도와주시니 참 감사합니다. 이제 우리의 깨끗해짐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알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죄의 자리에서 깨끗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